안녕하세요. 저는 박순례라고 합니다. 올해 73이고요. 남편과 단둘이 살고 있어요. 처음에는 이런 이야기를 남에게 할 생각이 없었어요. 너무 부끄럽고 창피하고 또 혹시나 싶어서요. 하지만 이제는 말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와 같은 일을 당하는 분이 더 이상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서요. 1년 전까지만 해도 저희는 정말 평범한 노부부였어요. 성남에 있는 30평 아파트에서 남편 철수 씨와 둘이 살고 있었거든요. 그 집은 제가 25년 동안 시장에서 반찬 가게를 하며 한 푼 두 푼 모아서 산 소중한 보금자리였어요. 대출도 없이 깨끗하게 우리 것이었죠. 아들 민수는 45살이고 중견기업에서 과장으로 일해요. 며느리 미영이는 초등학교 선생님이고요. 둘 다 착하고 효자 효부였어요. 명절 때면 꼭 찾아오고 부모님 생신도 잊지 않고 가끔 용돈도 드리고. 저는 정말 복 받은 줄 알았어요. 문제는 2년 전쯤부터 시작됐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부터 신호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땐 몰랐어요. 아니, 모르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처음엔 별것 아닌 것들이었어요. 민수가 밤늦게 들어온다는 미영이의 말이라든지 회사 일이 바쁘다며 주말에도 나가는 일이 잦아졌다든지. 저는 우리 아들이 열심히 일하는구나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과장이니까 책임도 무겁고 할 일도 많을 거라고요. 오히려 그 무렵 민수가 평소보다 용돈을 많이 줬어요. 한 번에 50만 원씩 주면서 어머니 몸 건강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그렇게 고마웠어요. 아들이 효심이 깊구나, 벌이가 좀 늘었나 보다 생각했죠. 첫 번째로 뭔가 이상하다고 느낀 건 미영이 때문이었어요. 우리 며느리가 원래 밝고 수다스러운 성격인데 어느 날부터인가 말수가 줄어든 거예요. 그리고 자꾸 친정에 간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임신한 건 아닐까 싶어서 은근히 떠봤는데 그것도 아니고. 한 번은 미영이가 저한테 뭔가 말하려다 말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어머니 사실은 하다가 민수가 들어오니까 급하게 말을 바꾸더라고요. 그때 미영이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는데 저는 그냥 부부싸움이라고 생각했어요. 신혼도 아닌데 뭔 부부싸움이냐고 철수 씨가 그러긴 했지만요. 정말 이상하다고 생각한 건 민수가 집 서류를 달라고 했을 때예요. 등기부등본이랑 건물 대장 같은 것들 말이에요. 어머니 세금 문제 때문에 필요해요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러려니 했어요. 요즘 세금 일이 복잡하다고 하니까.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다 줬어요. 그런데 그 후로 민수가 자꾸 이상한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 좀 더 좋은 곳으로 이사 가시는 게 어때요? 하면서요. 저는 어리둥절했어요.
지금 집도 충분히 좋은데 왜 이사를 가야 하느냐고 물어봤더니 더 좋은 동네, 더 좋은 집으로 가시라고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도 저는 기뻤어요. 우리 아들이 부모님을 더 좋은 곳에서 살게 해드리려고 하는구나 싶어서요. 하지만 철수 씨는 뭔가 이상하다고 했어요. 왜 갑자기 이사 이야기를 하지? 여기서 20년 넘게 살았는데. 그러면서 걱정스러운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런 일들이 몇 달 계속됐어요. 민수는 점점 더 바빠졌고 미영이는 점점 더 말이 없어졌고 저는 점점 더 불안해졌어요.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결정적인 순간은 6개월 전이었어요. 어느 날 오후에 낯선 사람들이 집에 찾아온 거예요. 정장을 입은 남자 둘이 와서 박민수 씨와 통화 좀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들은 회사에 갔는데 무슨 일이세요? 라고 물어봤죠. 그런데 그 사람들 표정이 심상치 않은 거예요. 좀 급한 일이 있어서요. 연락이 안 되네요 라고 하면서 명함을 주고 갔어요. 명함을 보니까 대부업체더라고요. 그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어요. 그날 밤 민수가 들어왔을 때 저는 그 명함을 보여주면서 물어봤어요. 이 사람들이 너를 찾아왔는데 무슨 일이냐고요. 민수는 잠깐 당황하는 표정을 짓더니 아, 그 사람들요? 회사 일로 잠깐 만날 일이 있어서요 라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상했어요. 회사 일인데 왜 집까지 찾아오느냐고 물었더니 그냥 근처에 일이 있어서 들렀나 봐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미영이 얼굴이 완전히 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그때 저는 확신했어요. 뭔가 큰 문제가 있다는 걸요. 그 후로 저는 민수를 유심히 지켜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이상한 게 많더라고요. 핸드폰이 오면 다른 방으로 가서 받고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밤늦게까지 뭔가 하고 있고 그리고 며느리와 자꾸 말다툼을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한 번은 미영이가 저한테 와서 거의 울면서 말하려다 만 적이 있어요. 어머니, 오빠가 하다가 민수가 나타나니까 아니에요, 괜찮아요 라고 하면서 도망가듯 나가더라고요. 그때 미영이 손목에 멍이 있는 걸 봤어요. 나중에 물어봤더니 넘어져서 다쳤어요 라고 하는데 그게 넘어져서 생긴 멍 같지 않았어요. 정말 심각하다고 느낀 건 3개월 전이었어요. 철수 씨가 갑자기 여보, 우리 집 서류 어디 있지? 라고 물어본 거예요. 저는 민수한테 줬잖아 라고 했더니 철수 씨가 깜짝 놀라면서 왜 줬어? 민수가 왜 그걸 가져가? 라고 하더라고요. 그때서야 저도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민수한테 전화했어요. 집 서류 언제 돌려줄 거냐고 물어봤더니 아, 그거요? 조금만 더요. 아직 일이 끝나지 않아서라고 하더라고요. 뭔 일이냐고 물어봤더니 세무 관련 일이에요. 곧 끝나요라고 하고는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날 밤 철수 씨가 저한테 심각하게 말했어요.
여보, 뭔가 이상해. 민수가 우리 집 서류를 왜 이렇게 오래 가지고 있지? 혹시 우리 모르게 뭔가 한 건 아닐까? 저는 설마 우리 아들이 그럴 리가라고 했지만 마음 한구석으로는 저도 불안했어요. 그러던 중에 결정적인 일이 터졌어요. 2개월 전 어느 날 오후 우편함에 법원에서 온 등기 우편이 와 있는 거예요. 뭔가 싶어서 열어봤더니 경매 개시 결정이라는 제목의 서류였어요. 처음에는 무슨 소린지 몰랐어요. 경매? 우리 집이 경매? 서류를 자세히 읽어보니까 우리 집이 담보로 잡혀서 경매에 넘어간다는 내용이었어요. 채권자는 제가 들어본 적도 없는 대부업체들이었고 채무자는 박민수였어요. 우리 아들이 우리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렸다는 얘기였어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걸 느꼈어요. 손이 덜덜 떨리고 가슴이 뛰고 숨이 안 쉬어지고. 철수 씨를 불러서 같이 그 서류를 봤더니 철수 씨도 얼굴이 새파래지더라고요. 이게 무슨 소리야? 민수가 우리 집을 담보로? 저는 곧바로 민수한테 전화했어요. 하지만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문자를 보냈어도 답이 없고. 그래서 미영이한테 전화했더니 미영이가 울면서 받더라고요. 어머니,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미영이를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은 충격적이었어요. 민수가 2년 전부터 도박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온라인 카지노에서 작은 돈으로 시작했는데 점점 빠져들면서 큰 돈을 잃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출을 받고 대출로 안 되니까 사채를 쓰고 그것도 안 되니까 결국 우리 집까지 담보로 잡힌 거였어요. 미영이는 그 사실을 한 달 전에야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민수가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고백한 거였어요. 총 빚이 2억 3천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상상할 수도 없는 금액이었어요. 어머니, 저도 몰랐어요. 오빠가 계속 숨겼어요. 회사 일 때문에 바쁘다고 승진 준비한다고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다고만 했어요. 도박은 꿈에도 몰랐어요. 미영이가 울면서 말하더라고요. 그날 밤 민수가 집에 왔어요. 저는 그 서류를 민수 앞에 던지면서 소리쳤어요. 이게 뭐냐? 우리 집을 담보로 잡았다는 게 무슨 소리냐? 민수는 바닥에 주저앉으면서 울기 시작했어요. 죄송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민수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더 기가 막혔어요. 처음에는 정말 작은 돈이었다는 거예요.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우연히 들어간 온라인 카지노에서 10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처음에 운이 좋아서 50만 원을 땄다는 거예요. 그게 시작이었대요. 그때 그만뒀어야 했는데. 민수가 울면서 말했어요. 한 번 따니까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계속 잃기만 했어요. 잃은 걸 따려고 더 큰 돈을 걸고 또 잃고 또 걸고.
결국 민수는 회사에서 받은 대출도 다 썼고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도 한도까지 다 썼고 그래도 안 되니까 사채까지 손을 댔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 집까지 담보로 잡힌 거였어요. 왜 그때 말하지 않았냐고 물어봤더니 말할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어머니한테 이런 말을 해요. 제가 알아서 해결하려고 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해결은 무슨 해결이냐, 우리 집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날부터 정말 지옥이 시작됐어요. 매일 추심 전화가 와요. 하루에 십몇 통씩. 대부업체 사람들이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고 심지어 새벽에도 문을 두드려요. 박민수 씨 계세요? 빚 갚을 생각 있으세요? 철수 씨는 그 충격으로 혈압이 확 올라서 응급실에 실려가기까지 했어요. 의사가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라고 하는데 어떻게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평생 모은 집이 날아간다는데. 민수는 그 후로 도박을 끊겠다고 빚을 갚겠다고 계속 말했어요. 하지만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이미 너무 늦었어요. 우리 집은 결국 경매로 넘어갔어요. 시가 3억 정도 되는 집이었는데 경매에서는 2억 2천만 원에 낙찰됐어요. 그 돈으로 민수의 빚을 갚고 나니까 저희한테 남은 건 거의 없었어요. 경매일 당일이 정말 잊을 수 없어요. 법원에서 진행되는데 저는 가지 못했어요. 차마 내 집이 남의 손에 넘어가는 걸 볼 수가 없어서요. 철수 씨만 다녀왔는데 돌아와서 한마디도 못하고 하루 종일 멍하니 앉아 있더라고요. 그날 밤 민수가 와서 무릎을 꿇고 사과했어요. 어머니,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하면서 머리를 바닥에 박고 우는 거예요. 하지만 그때는 이미 제 마음도 다 식어버린 후였어요. 이제 와서 뭘 하자는 거냐고 물어봤더니 앞으로 제가 책임지고 모실게요. 제가 새 집을 구해드릴게요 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믿을 수가 없었어요. 2억이 넘는 빚을 진 사람이 새 집을 구해준다고? 결국 저희는 임시로 철수 씨 조카 집에서 한 달 정도 머물렀어요. 그동안 작은 월세 집을 구했죠. 성남에서 인천으로 이사 왔어요. 15평짜리 빌라 월세인데 보증금 1천만 원에 월세 45만 원이에요. 제가 평생 모은 돈과 경매에서 남은 돈을 합쳐서 겨우 보증금을 냈어요. 이사하는 날이 정말 비참했어요. 30평 아파트에서 나온 짐들이 15평 빌라에는 다 들어가지도 않더라고요. 가구들도 많이 버려야 했고 추억이 담긴 물건들도 정리해야 했어요. 제가 25년 동안 장사하면서 하나씩 모은 그릇들, 명절 때마다 쓰던 식기들 다 버렸어요. 새 집은 정말 초라했어요. 벽지는 누렇게 변해 있고 바닥은 삐걱거리고 화장실 타일은 곰팡이가 끼어 있고 30년 된 집이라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더워요. 단열이 안 되거든요. 이전 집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에요. 제일 힘든 건 이웃들 시선이에요.
여기는 원래 살던 동네가 아니니까 아무도 모르는 사람들 뿐이에요. 그런데 나이 든 부부가 갑자기 이런 집으로 이사 오니까 다들 눈치로 뭔가 있었구나 하는 거예요. 마트에서 장 볼 때도 동네 산책할 때도 시선이 느껴져요. 경제적으로도 정말 빠듯해요. 철수 씨 연금이 52만 원, 제가 45만 원 합쳐서 97만 원이에요. 여기서 월세 45만 원 내고 나면 52만 원이 남아요. 전기세, 가스비, 통신비, 병원비까지 내고 나면 한 달 생활비가 30만 원 정도예요. 두 사람이 한 달에 30만 원으로 살려니까 정말 힘들어요. 예전에는 마트에서 장 볼 때 가격을 안 보고 샀거든요. 먹고 싶은 거 필요한 거 그냥 담았어요. 이제는 10원, 100원도 계산해 가면서 사야 해요. 할인 상품만 골라서 사고 유통기한 임박한 것들 위주로 사고. 가끔 예전에 자주 사던 비싼 과일이나 고기 보면 눈물이 나와요. 옷도 못 사요. 예전에 입던 옷들이 다 있으니까 버틸 수는 있는데 낡아도 새로 살 수가 없어요. 철수 씨 운동화가 구멍이 났는데도 테이프로 붙여서 신고 다녀요. 제 겨울 패딩도 솜이 다 빠져서 얇아졌는데 새로 살 돈이 없어요. 병원비도 부담이에요. 저는 당뇨랑 관절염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은 병원에 가야 하거든요. 철수 씨도 혈압약 먹어야 하고. 예전에는 아무 생각 없이 다녔는데 이제는 정말 아플 때만 가요. 약값도 아껴야 하니까 처방받은 것도 절약해서 먹어요. 제일 마음 아픈 건 외식을 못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철수 씨랑 가끔 밖에서 밥 먹고 커피도 마시고 그랬거든요. 이제는 그런 걸 꿈도 못 꿔요. 짜장면 한 그릇이 6,000원인데 그 돈이면 집에서 며칠은 먹을 수 있어요. 민수는 처음 한 달 정도는 자주 연락했어요. 어머니 잘 지내세요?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하면서요. 그리고 가끔 용돈이라고 10만 원, 20만 원씩 가져다 줬어요. 하지만 받지 않았어요. 그 돈이 어디서 나온 돈인지 모르겠더라고요. 혹시 또 어디서 빌린 건 아닌지. 미영이는 정말 미안해했어요. 한 번은 혼자 와서 머리를 숙이고 사과하더라고요. 어머니, 제가 진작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못해서 죄송해요. 저도 피해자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족이니까 책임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자기 적금을 깨서 가져온 돈을 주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것도 받지 않았어요. 미영이도 이제 혼자서 아이 키우고 살아야 할 텐데 그 돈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미영이가 이혼을 고민하고 있다는 걸 알거든요. 당연한 일이에요. 남편이 집까지 날려먹었는데 어떻게 같이 살아요. 3개월쯤 지났을 때 민수가 마지막으로 왔어요. 그때 정말 처참한 모습이었어요. 살이 빠져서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고 눈은 푹 들어가 있고 수염도 기르고. 어머니, 저 이제 정말 도박 끊었어요. 전문 치료도 받고 있고 빚도 조금씩 갚고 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꼭 책임지고 어머니 아버지 다시 좋은 곳에서 살게 해드릴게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꼭 그렇게 할게요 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냥 그런 말 하지 마라. 이제 우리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는 내 식구나 챙겨라라고 했어요.
그 후로는 연락이 뜸해졌어요. 명절에 안부 문자 정도만 와요. 저도 답장 안 해요. 뭘 답장해요? 잘 지낸다고 할 수도 없고 힘들다고 할 수도 없고. 처음 몇 달은 정말 힘들었어요. 철수 씨는 하루 종일 멍하니 앉아있고 저는 화가 나서 아무것도 못하겠고 밤에 잠도 안 와요. 자다가도 깨서 우리가 지금 어디서 살고 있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꿈인 것 같기도 하고. 가끔 예전 집 근처에 갈 일이 있으면 멀리서라도 보게 돼요. 지금은 젊은 부부가 살고 있더라고요. 제가 정성스럽게 가꿨던 베란다 화분들은 다 없어지고 새로운 가구들이 들어가 있고 남의 집이 됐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가슴이 미어져요. 그런데 이상한 게 6개월쯤 지나니까 조금씩 마음이 정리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분노만 있었거든요. 민수에 대한 분노, 세상에 대한 분노, 내 자신에 대한 분노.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분노보다는 체념 같은 게 생겼어요. 이제 됐다. 일어난 일은 어쩔 수 없다. 앞으로라도 잘 살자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쉽지는 않아요. 아직도 가끔 화가 나고 억울하고 서러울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받아들이려고 노력해요. 요즘은 작은 즐거움들을 찾으려고 해요. 동네 공원에서 산책하는 것, 할인하는 마트에서 좋은 물건 발견하는 것, 철수 씨랑 집에서 조용히 차 마시는 것. 예전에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는 소중하게 느껴져요. 이웃들하고도 조금씩 친해지고 있어요. 옆집 할머니는 혼자 사시는데 가끔 반찬도 나눠 먹고 아래층 아주머니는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주시고. 처음에는 이런 동네에서 산다는 게 창피했는데 이제는 이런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건강 관리도 더 신경 쓰게 됐어요. 병원비 아끼려고 운동을 더 열심히 하고 음식도 짜지 않게 해먹고 오히려 예전보다 건강해진 것 같기도 해요. 스트레스는 많지만 규칙적으로 살게 되니까요. 철수 씨는 요즘 동네 노인정에 나가요. 처음에는 부끄럽다, 창피하다 하더니 이제는 거기서 바둑도 두고 수다도 떨고 와요. 여보 오늘 바둑에서 이겼다고 자랑할 때 보면 그래도 다행이다 싶어요. 민수 생각은 아직도 복잡해요. 미워하려고 해도 완전히 미워지지가 않아요. 내가 낳아서 키운 아들인데 45년 동안 착하게 살았던 아들이 갑자기 그렇게 변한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도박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사람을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니까. 가끔 내가 뭘 잘못했나 하는 생각도 해요. 아들을 너무 믿었나? 너무 방치했나? 신호를 놓쳤나? 하지만 그런 생각을 오래 하면 더 힘들어져요. 이미 일어난 일을 가지고 자책만 해봤자 소용없잖아요. 지금은 그냥 하루하루를 버텨나가는 게 목표예요. 오늘 하루 무사히 지나가고 내일도 무사히 지나가고 큰 욕심은 안 부려요. 예전처럼 다시 좋은 집에서 살겠다든지 여행을 가겠다든지 그런 건 포기했어요.
다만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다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예요. 철수 씨랑 저랑 둘 다 건강해서 서로 의지하면서 사는 거. 그리고 만약에, 정말 만약에 민수가 진짜로 변해서 제대로 된 사람이 된다면 그때는 다시 가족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은 기대 안 해요. 기대하면 또 실망하게 될 테니까. 그냥 이렇게 사는 게 내 운명이구나 생각하고 살아요. 요즘 뉴스 보면 저희 같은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자녀 때문에 집을 잃은 사람들, 노후 자금을 다 털린 사람들. 저희만 특별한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더 담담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처음에는 너무 창피해서 누구한테도 말 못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내가 왜 창피해야 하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잘못한 건 저희가 아니잖아요. 혹시 이야기를 듣는 분 중에 저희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이 계시다면 말씀드리고 싶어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어요. 세상이 끝난 것 같고 앞이 안 보이고 죽고 싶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나아져요. 완전히 예전처럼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살만해져요. 그리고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부모가 자식을 믿는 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다만 이제는 좀 더 냉정하게 현실적으로 봐야 해요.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으면 안 되는 세상이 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그래도 포기하지는 말자는 거예요. 저희처럼 늦은 나이에 이런 일을 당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물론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새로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이제 저는 이 작은 집에서 철수 씨와 조용히 남은 인생을 살 거예요. 큰 꿈은 없지만 작은 행복들을 찾으면서. 그리고 언젠가 민수가 정말로 달라진 모습으로 찾아온다면 그때는 다시 생각해 볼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런 말을 할 기회가 있어서 오히려 마음이 좀 후련해지는 것 같네요. 여러분도 모두 건강하시고 가족 간에 어려운 일 없이 평안하게 사시길 바랍니다.